안녕하십니까? 친애영 TV입니다. 오늘부터 미국 드라마 듣기 말하기 동시 정복 프로그램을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영어 공부는 입력으로 영어 듣기, 영어 읽기가 있고 출력으로 영어 말하기, 영어 쓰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부분에 있는 것이 조금 더 먼저 해야 될 것이죠. 영어 듣기, 영어 말하기. 그래서 지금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미국 드라마를 마음껏 듣고 말하는 동시 정복 가능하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영어 공부를 하는 목적은 목적은 자막 없이 미드나 영드나 영화를 마음껏 보기일 것입니다. 이게 되면 원어민과 다름없는 우리가 영어 생활을 하게 될 것인데요. 그렇기 위해서는 실제 미국 드라마를 너무 길지 않은 짧은 드라마를 하루에 너무 지루하지 않도록 열 문장 정도씩 쪼개서 저와 함께 6개월만 즐겁게 노시는 기분으로 하시다 보면 어, 뛰어난 응용력과 폭발력으로 귀가 뚫리고 입이 트여서 귀가 민감해지고 입이 입 근육이 생겨서 더 이상 영어 때문에 고통을 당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에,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Saleswoman flips off Disabled client 인데요. Saleswoman 이 주머 주어입니다. 판매 여사원이 flips off 는 여기 나왔듯이 무례하게 대하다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 뻗쳐서 하는 거 있죠? 손가락 욕을 하다 입니다. Disabled client 는 장애가 있는 고객입니다. 장애가 있는 고객에게 무례하게 구는 예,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짧은 드라마인데요, 반전의 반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오늘 내용 전체를 들어보시겠습니다. What are you doing? oh this is a $10000 versace i know and i want to buy them buy them why what do you mean why i mean what do you need them for is it for a gift or I want to buy them for myself do you have any problem with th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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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blem at all 네, 잘 들어보셨는지요? 이제 한 문장씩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What are you doing? 지금 뭐하시는 거죠? 하고 판매 사원이 물었습니다. 아, 판매 여사원이 What are you doing? 네, 예? 아 you가 주어이죠. What are you doing? 당신 무엇을 하고 있느냐. 동사가 이렇게 되죠. 진행입니다. What are you doing? 지금 뭐하시는 거지요? What are you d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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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감탄사죠. 오. These are ten thousand e r s a c e I know. 오, 이것들은 복수입니다. This의 복수? 이것들은입니다. Ten thousand dollars 만달러짜리 베르세체죠? 베르세체이다 이런 얘기죠. 예. I know. 나는 압니다. 내가 아는 상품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거 Oh this a $10,000 Versace. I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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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is is $10, I know. 그랬더니 에, 그러면서 계속 and 그리고 I 손님이 I want to buy want to 원한다 buy 사기를 I want to buy them 그 신발 내가 이것들을 사고 싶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And I want to buy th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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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더니 판매 여사원이 buy them why 하고 b-code시 얘기합니다. buy buy 사다 them 그것들을 그것들 산다고요? 감히 당신이 왜요? 하고, 이렇게, <laughs> 하고, 굉장히 무시하는 얘기를 합니다. 왜? 에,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에, 장애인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걸 사시겠다고요? 왜요? By them. Why? By them. Why? By them. Why? Buy them? Why? Buy them? Why? 그랬더니 고객이 What do you mean? Why? What do you mean? 당신이 What do you mean? You? Do you mean? 의미하는 바가 뭐냐? 무슨 말이시죠? 이런 뜻입니다. 예. What do you mean? 무슨 말이시죠? 한번더 얘기하죠. Why? 왜요? 이렇게 왜요? 무슨 말이시죠? 예. What, do What do you mean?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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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판매원이 장애인 주제에 이런 말이 생략됐죠? I mean, 내 말은 상대방 말할 때 다시 한번 자기의 말을 확인시키거나 강조할 때, I mean, 내 말은, what do you need them for? 예, do need for. 무엇을 위하여, 무엇을 위하여 당신이, 당신이 이것들을 필요로 하나요. 에, 그것들이 당신한테 왜 필요하지요? 이런 뜻입니다. 에, what do you need them for? 그거 뭐 하려고 무엇을 위하여 필요한 건가 해서요. 이런 뜻입니다. I mean, what do you need them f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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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mean, I mean, what do you need them for? Is it for a gift? or uh, 그것이 is 이냐 이냐 for 위한 for a gift 선물을 위한 것이냐 아니면 or v e 선물용인가요? 아니면 하고 점원이 비아냥거립니다. Is it for a gift? is it for g gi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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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더니 고객이 i want to buy them for myself. i want to buy 나는 그것을 사고 싶습니다. 그것들을 for myself 나 자신을 위해서 사고 싶습니다. For myself. Want to buy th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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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myself. 원원원원 them for myself. 그랬더니 그러면서 Do you have any problem with that? 당신은 당신은 두 의문문 have 가지나요? 어떤 문제점 any problem? With them, with that, 그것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무슨 문제점이라도 가지나요? 그게 무슨 문제라도 되나요? 이런 뜻이죠. Do you have any problem with that? Want to buy them for myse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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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더니, No, 아닙니다. No, 아니에요. Not a problem at all. Not at all. 전혀 이런 뜻이죠. not at all 그러면 전혀 하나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No. No, no problem at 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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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problem all. no, no problem at all. 자, 그러면 여러 번 들으시고 예, 네, 따라서 예, 네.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들어보시고 여러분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때 반드시 함께 따라해서 여러분 입을, 입 근육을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Oh this is a $10,000 Versace. I know. And I want to buy them. Buy them? Why? What do you mean why? I mean what do you need them for? Is it for a gift? Or I want to buy them for myself. Do you have any problem with that? No. No, no problem at all.